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는 한전 서포터즈 구 기 충청권 팀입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기도 한데, 그래서 우선 간단하게 한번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입사를 해서 근무 연수로는 삼 년 한 십 개월 정도 근무를 했고, 여기 대전 세종 충남본부 고객지원부에서는 지금 구 개월 정도 근무를 한 명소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세종 충남본부 변전운영부에서 올해 사 년차 십칠 년도에 입사한 정중원이라고 합니다.
네, 한전이 많은 취준생들에게 정말 꿈의 직장이잖아요. 입사 당시 경쟁률이라든지 아니면 어, 합격하셨을 때 기분 같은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십칠 년도 당시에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아무래도 꿈의 직장이었다 보니까 백 대 일은 아마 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그런 그 정도의 자부심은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합격의 기분이라고 하는 거는 너무 그때 당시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어안이 벙벙했는데 부모님의 반응 덕분에 어, 그게 이제 정말 합격했구나라고 느꼈습니다. 어머님이 미용실에서 미용을 하고 계시다가 합격했다고 전화를 드리니 미용하는 도중에 이제 엉엉 우시기도 하셨고, 아버님은 그렇게 점잖으신 분이 직장 생활 하시더, 직장 생활 하시면서 이제 직장 내에서 아들 합격했다 이렇게 소리 치시던 그 수화기 너머의 그 소리로 아, 내가 정말로 합격했구나라는 그 기분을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입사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약간 팁 같은 게 혹시 있으시면 한 가지씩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자신감이랑 진솔함이 저, 제가 생각했을 때도 가장 중요한 팁인 것 같고요. 어, 또 하나 더 제가 준비하는 입장에서 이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보통 이제 면접 스터디 준비하실 때 같은 직렬 직군끼리 이제 면접을 준비를 하시곤 하시는데 한 스터디 정도는 이제 다른 직렬 준, 그 준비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준비를 하면 그분들이 더 아시는 분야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도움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구성을 다양하게 해서 준비를 하시면 그것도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진짜 꽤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약간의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것만 준비하다 보면 시야가 좁아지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시야도 넓어지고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싶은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약간의 취업을 하시고 나서 그러면 한전에 대해 좀 달라진 이미지라든지 약간의 입사하기 전과 입사하기 후, 후에 그런 한전에 대한 이미지가 좀 차이가 있을까요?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입사 전에는 막연하게 그냥 정말 다 아시듯이 뭐 국내 최대 규모의 공기업 이렇게 공, 공기업으로서 이제 좀 조, 되게 규모가 크고 이런 회사로만 알고 있었고, 그리고 전력 공급을 하고 있다 이런 것만 이제 막연하게 알고 있었는데 이제 입사 준비를 하면서 또 느꼈지만 입사하고 나서 이제 느낀 건, 아, 회사가 그 생각보다 되게 고객 지향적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막 혁신적으로 좀 많이 변화를 꾀하는구나 이런 거를 좀 네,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하고 이제 음, 되게 생각보다 보수적이고 경직적이지 않고 이렇게 그 직원들끼리 소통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라는 거를 많이 예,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십일월에 열리는 한전 빅스포에서 탄소 중립을 주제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탄소 중립에 관해서 설명해 주실 내용 같은 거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첫 번째로는 저희 내부 조직을 개편해서 탄소 중립본부를 만들었고요. 한국형 알이백, 어, 그러니까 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 사용해서 에너지를 전력을 공급하겠다고 하는 알이백을 이용해서 재생에너지를 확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풍력하고 태양광을 주로 저희가 이제 대체 에너지로 사용하고 있는데, 태양광, 아, 풍력 에너지 같은 경우는 서남해 해상 풍력 발전 약 육십 메가와트 정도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지금 신안 해상 풍력 프로젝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객분들에게, 고객분들이 태양광을 통해서 전력을 확보하면 저희 한전이 그 전력을 구매해서 전력을 확보해서 저희가 대체 에너지를 이제 대체 에너지를 활용해서 탄소 중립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올해 저희 본부에서도 이제 직원들이 걸음 이십만 보당 나무 한 그루를 식재할 수 있는 이제 기부 비슷하게 해서 그런 걷기왕 선발대회 같은 거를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이미 이제 시행이 됐던 일 차 챌린지에서는 약 그 나무 사백구십 그루를 식재해서 그 탄소 저, 어, 감축을 한 천이백 톤 정도 이렇게 하는 그 효과를 발생시켰고, 이제 시월과 십일월에 또 두 달간 이 차 챌린지를 시행하는데 최종적으로는 이제 나무 이천오십 그루 정도를 식재하는 걸 목표로 해서 탄소 오천 톤 정도를 이제 절감, 감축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행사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런 행사를 통해서 이제 직원분들이 걸음이라는 일상적이고 좀 자발적인 동참을 유도해가지고 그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어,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사실 탄소 중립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요즘은 필수를 이제 선택을 넘어서 필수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전이 사실 이렇게까지 이렇게 탄소 중립을 위해서 노력하는 걸 사실 이번에 알았던 것 같아요. 역시 대한민국 대표 공기업답게 <laughs> 앞장서서 하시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러면 이제 좀 다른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럼 한전에서 주로 담당하고 계신 일을 조금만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저는 먼저 여기 고객지원 부서에서 지금 씨에스 파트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주로 이제 하고 담당하고 있는 일은 이제 고객님들 입장에서 업무 처리를 경험하시면서 조금이라도 이제 서비스에 대해서 만족도나 그런 불만족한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파트이고요. 실제로는 이제 실무적으로는 조금 더 이제 고객님들이 업무 처리를 편리하고 또 이제 어 쉽게 접하시고 이제 처리하실 수 있도록 하는 고객 안내문이나 뭐 게시 자료 같은 것들을 제작해서 본부 네이버 포스트나 카카오톡 풀칭 같은 곳에 이제 올리는 업무도 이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진행하는 뭐 사업이나 요금 관련 안내 사항이 있을 경우 그거를 이제 고객분들에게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변전 운영 업무로서 어, 어, 저희 변전 설비가 고장이 없어야 전력을 고객분들에게 잘 높은 품질의 전력을 고객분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변전 설비의 유지 보수 업무하고 수용가가 새로 생기게 되면 그쪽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게 증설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두 분을 포함한 많은 한전 직원분들이 약간 한전과 그리고 저희 고객인 국민들 그리고 여러 국가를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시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 그러면 되려 회사에서 혹시 직원분들을 위한 여러 복지나 약간 워라밸적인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
어, 네, 뭐 복지 부분은 진짜 회사에서 많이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가장 차- 생각나는 거 위주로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사실 이제 작년에 입사를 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에서 결혼을 축하한다는 지원금조로 돈을 주시더라고요. 꽤 많은 액수의 돈을 받아서 준비를 하는데 아주 알차게 썼었고, 그다음에 이제 복지카드라고 해서 그 저희 이렇게 일 년에 복지 포인트를 주시면 그 카드를 제가 가져왔거든요.
아,
이렇게 카드를 카드를 정말 본인 신용카드 쓰시듯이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이런 복지카드를 발급받는 그런 느낌 이런 거랑 또 저희 직원들 이제 개인적인 역량을 지원하기 위해서 북러닝이라고 해서 원하는 도서를 서평만 이제 읽고 서평만 등록하면 그 책을 이제 지원해주는 북러닝 제도도 있고, 전화 외국어 이렇게 해서 약 열한 개 언어 정도를 그 수강할 수 있는 교육비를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입사 후에도 본인이 의지만 있으면 참 다방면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앞에 명소희 대리님이 <laughs> 너무 많은 복지를 얘기해 주셔서 뭐 저도 기억에 남는 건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체련장인데요.
어, 저희가 삼 개월에 한 번씩 전국에 있는 아주 고가의 호텔들을 십분의 일 가격으로 저희가 이용할 수 있거든요. 짧, 짧게는 이 박 삼 일, 길게는 삼 박 사 일 정도 이용할 수 있고요. 저같이 여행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 곳 가서 호캉스도 즐길 수 있어서 굉장히 큰 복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육아휴직인데요. 저희 한국이 요즘 저출산 문제로 가장 큰, 어, 큰 문제로 야기되고 있는데, 어, 그 문제가 저는 육아휴직도 굉장히 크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회사에서는 육아휴직을 정말 눈치 없이, 눈치 안 보고 <laughs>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것 또한 굉장히 큰 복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여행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얼른 입사를 해서 그런 혜택을 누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 한전에 관심이 있거나 한전을 준비하시는 사람들한테 어, 해주실 말씀 같은 거 있으시면 부탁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어, 저는 어, 자신감을 가지라고 꼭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저, 제가 이제 올해 스물, 어, 서른두 살인데 아직도 주위에 취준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고 이제 중소기업을 다니다가 이제 또 다른 직장으로 취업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그랬고 다른 지금 친구들을 보면 취준 생활이 길어지다 보면 자기 자신을 계속 억누르고 자신감이 없어지고 우울증도 걸리고 자기 자신한테 자신감 없는 모습을 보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꼭 해주고 싶은 말이, 하는 말이 자신감을 가져라. 자기 꿈을 향해 나가는 친구들이 제일 멋있고 정말로 그 누가 그런 자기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비난을 할 수 있고 손가락질을 할 수 있냐. 가장 잘하고 있다라고 꼭 얘기해주고 싶고요. 그냥 지금 하는 일이 나중에 큰 밑거름이 될 거니까 제발 자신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라고 꼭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고 저도 어, 저도 사실 취준을 해봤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경험이 좀 새록새록 나는 것 같은데 그럼 이번에는 취준생 분들이 아니라 약간의 어, 한전의 서비스 이용하는 약간 국민들이라 해야 되나? 한전의 고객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편하게 한마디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저희가 팔 년 만에 전기요금이 인상되었다고 해서 이제 기사화가 많이 되고 그 뉴스를 접하신 고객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사실 저희가 그 연료를 수입해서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 연료비와 연동해서 이게 요금에 반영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그거를 이제 정상적으로 반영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요 상승폭이 너무 커지면서 이걸 이제 불가결하게 가격 그 전기 요금에 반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 연료비와 연동이 되다 보니까 이거를 전기 요금이 이렇게 인상이 되었는데, 그게 다 사실은 이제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하고 이렇게 정상화하기 위한 그 내용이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인상 폭, 저희가 인상, 정상적으로 인상해야 하는 그 폭보다 사실은 이제 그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어, 그 상향 폭이 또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반영을 못했던 부분을 반영하면서 동시에 원래는 인상해야 하는 폭보다는 그래도 그보다 낮게 이렇게 요금 인상을 했다는 것을 조금 알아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한전에 관련된 정보 같은 거랑 이제 고객님들께 유용한 정보 같은 게 저희 한전 대전 세종 충남본부 네이버 포스트에 또 자주 업데이트가 되니까요. 그쪽을 통해서 이제 그런 정보나 이벤트 그 어, 정보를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전기를 이용하시면서 어, 한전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또 재미있는 퀴즈 상품을 걸고 한번 퀴즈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 혹시 괜찮으신가요?
아, 네네.
그러면 한번 첫 번째 퀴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건 좀, 어, 좀 쉬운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약간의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아서 약간 전기 고장 신고나 그리고 전기 어, 요금 자동 납부 신청을 어떠, 어떤 번호로 전화를 해야 되는 질문입니다.
네.
객관식입니다. 그래서 일 번 국번 없이 일이삼, 이 번 국번 없이 일이구, 삼 번 국번 없이 일일이, 그리고 사 번 국번 없이 구구구인데 무조건 아실 것 같고 <laughs> 워낙 부서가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혹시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어, 혹시 일일사에 물어봐서 물어보는 찬스는 안 되는 거죠?
어, <laughs>
안 된다면 저는 일 번에 일, 이, 삼 번?
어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맞죠? 아,
와. 그럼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전기 등이 켜진 곳은 어디일까요? 이것도 또한 객관식 문제인데요. 보기를 드릴게요. 일 번 창덕궁, 이 번 경희궁, 삼 번 경복궁, 사 번 진고개입니다.
어, 정답은 삼 번 경복궁 하겠습니다.
오, 오.
맞아요? 맞나요?
역시 한전 직원분들이다 보니까 <laughs> 너무 잘 맞추시네.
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상품을 간소한 상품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 한번 뽑아 보시겠어요? 아, 아, 저희가 <laughs> 만든 상품인데 어, 저희가 한전 떡메모지랑 한전 볼펜을 하나 만든 게 있어요.
네.
어, 큰 건 아니고 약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 이, 이걸 보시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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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저희 그 한전 캐릭터 캐피 얼굴이 들어가 있는 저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걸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그럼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저도 한번 스타벅스 만원 기프트.
아, 아, <laughs> 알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오늘 인터뷰 이렇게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너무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